현재 시각 4월 19일 금요일 2시 47분 새벽입니다. 여기는 어디냐? 건대 입구입니다. 왜 건대로 왔냐? 제가 지금 여행을 한번 제대로 떠나본 지가 한 1년이 넘은 것 같은데, 이게 또 여행을 가려고 하면 어릴 때는 시간은 참 많았는데 돈은 없었고, 이제 나이가 먹고 이제 돈이 생기니 시간이 없고, 뭐 이래라 저래라 결국 여행을 못 가게 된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여행을 안 간 지 오래되셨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전국 일주를 해보려고 합니다. 24시간 내에 도르테와 함께 여기 건대에서 시작을 해서 동해를 간 다음에 동해를 가서 이제 부산을 가고, 부산에서 이제 광주를 가고, 이제 광주에서 다시 서울로 들어오는 굳이 24시간 전국 일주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하냐? 굳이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목표는 5시 44분에 강원도에서 일출이 뜬다고 합니다. 일출을 보고 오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럼 바로 동해로 떠나시죠. Let's go! 지금 시각 3시 1분입니다. 주문진을 가려고 합니다. 주문을 하는 진이 있는 거죠. 지금 문제가 뭐냐면 아까 낮에 잠 좀 자려고 했는데 잠을 못 잤어요. 잠이 안 와서. 그럼 오늘 아침 10시에 일어난 상태에서 한숨도 못 자고 출발을 하는 겁니다. 끝까지 도전을 해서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시죠. 주문진으로 Let's go! 현재 시각 5시 29분입니다. 이야, view 좋지 않습니까? 야, 이렇게 또 조업을 하는 배들이 많네요. 일출 4분 남았습니다. 4분. 아, 근데 그림 좋다. 이거 완전 그림이다, 그림이야. 와, 이거 노을도 아니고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와, 너무 멋지다. 44분이거든요? 해가 좀 늦나? 오늘 좀 어두운 편인가? 아닌데? 구름 하나도 없는데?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저 끝에 보여. 해 떴어, 해 떴어, 해 떴어. 해 떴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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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죠, 보이죠? 살짝 보이죠? 2024년의 첫 해는 아니지만 오늘의 첫 해입니다. 올해 안에 모두 대박 나십시오. 와, 좋다. 와, 해 빨리 뜬다. 이게 카메라에서 이렇게 남겨서 그렇지 너무 이뻐요, 이게. 근데 여기 오는데 조금 지루해서 힘들더라고요. 막상 오니까 이게 또 신나네요. 태어나면서 뭐 아침 일출 보러 가야지 한 적 한 번도 없었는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별걸 다 합니다. 아, 너무 이쁩니다, 여러분. 한 번쯤은 꼭 오셔서 보는 거 추천합니다. 자, 이제는 또 부산을 향해서 넘어가야겠죠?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사고 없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부산으로 가시죠. Let's go!
배가 고파가지고 동해 휴게소에 왔습니다. 여기 동해 휴게소가 전망이 끝내준대요. 우와, 좋다. 우와, 되게 좋은데? 이게 무슨 휴게소 view가 이래? 어머니, 지금 식사 안 되죠? 7시부터예요? 28분이라 또 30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컵라면을 때우고 갑시다. 원래 계획은 바다 보면서 맛있는 밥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문제는 이거 먹고 나면 엄청 졸릴 것 같은데. 아, 뜨거워. 아니, 김밥 너무 비싸. 이게 2,000원이고 이것도 2,000원 잡으면 4,000원인데 총 8,800원이 나왔거든요. 이게 2,800원이야. 아, 2,800원 싼 건가? 아, 4,800원이구나. 아, 4,800원 너무 비싸다. 이게 일찍 운전하면서 느낀 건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밥 먹고 나오니까 view가 너무 좋아 보이네요. 고속도로 휴게소 10대 사진 명소. 오, 그래. 이제는 부산으로 가봅시다. 해운대 해수욕장이 4시간 14분 걸립니다. 4시간이면 대충 10시에 도착하겠네요. 후딱후딱 움직여 봅시다. Let's go! 지금 한 225km 정도 부산 가는 길 남았고요. 중간에 너무 졸려서 근처 휴게소로 와서 1시간이라도 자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휴게소로 왔습니다. 1시간 이제 좀 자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 11시에 부산 도착인데 11시가 아니라 이렇게 11시 될 것 같아요. 조금 자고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좀 열을까? 아니, 창문이 왜 이래? 아니. 아, 이놈의 똥차, 씨. 복불복이에요? 한 1시간 반 자다 일어났습니다. 조금은 나은 것 같네요. 그래도 좀. 현재 시각이 9시 40분이고 얼른 출발해서 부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야, 날 좋다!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풍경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전 너무 행복합니다. 이 산이며 바다며 자연들이 너무나도 예쁘네요. 아, 날씨 좋다! <laughs> 내가 이걸 왜 해야 돼? 아, 생각해보니까 왜 하는 거야 내가 이거? 아, 그냥 동네에서 다른 거 찍으면 되지 이걸 왜 하고 자빠져 있는 거야 내가. 힘들어 뒤지겠는데 지금. 200km 남았어. 여기 어딘데? 울진이 어딘데? 아니, 같은 경상도인데도 무슨 200km나 걸려 부산까지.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나의 사랑을. 자, 이제 해운대까지 3.7km 남았으면 이제 10분 후면 도착할 것 같은데 뭔가 멘붕이 온 게 신호가 이상한 게 많네? 도로에 보면 땅바닥에 그려있는 그 유턴 아시죠? 운전하면서 유턴이 왼쪽 방향의 유턴만 봤거든? 근데 지금 나 오른쪽 방향의 유턴을 봤어. 이게 맞나? 부산 운전이 옛날부터 얘기는 많이 듣긴 했는데. 11시 57분! 어? 뭐야? <coughs> 뭐야? 나 가라고? 어, 나 아닌데? 야, 뭐야? 아, 이거 신호가 어떻게 된 거야? 나 직진 차선 있었는데? 파란불이 안 떴는데? 야, 이게 부산의 운전인가? 1차선은 좌회전 차선이었고 2차선은 좌회전도 됐고 직진도 됐고 우회전도 되는 차선이었어요. 파란불이 떠야 직진을 하잖아. 아, 이것도 어디야? 좌회전 차선도 되고 직진도 되고 우회전 되는 차선이었는데 파란불이 떠야 직진할 수 있잖아요. 파란불이 안 떴고 좌회전 차선만 떴어. 근데 왜 가라고 빵빵을 했지? 근데 나 가니까 다 가던데? 야, 이게 부산의 운전인가? 드디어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와, 건물들 어마어마하네. 해운대는 또 처음 와봐요. 야, 이거 집이야 뭐 상가야 뭐야? 베네시티? 카페 베네에서 만든 건가? 12시 14분입니다. 9시 40분쯤 출발했잖아요. 한 2시 한 40분 만에 온 것 같은데 바다 구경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또 부산 또 바다 아닙니까? 물 맑은 것 봐라. 와, 바다 냄새 좋네요. 와, 너무 시원하다 여러분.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해운대 푸른 밤 그 별 아래.
아, 근데 바다 오니까 좋긴 하다. 평온하네. 또 한강이랑 다른 느낌이네요. 바다는. 즐기십시오, 이 부산을. 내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다 구경 시켜줬다 이거야. 안 그렇습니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럴 틈이 없습니다. 빨리 사진 하나 찍고 또 넘어가야죠. 자, 이제는 부산을 여행을 끝내고 진해로 넘어갑니다. 창원 진해는 거기 가면 재밌는 미션이 하나 있어요. 그 미션을 할 겸 살짝 출출해서 밥도 먹을 겸 또 달려봐야죠. 창원으로 갑니다. Let's go. It's dynamite. 아씨, 녹음기 떨어졌어. 아, 어쩐지 씨 일이 잘 풀리더라. 아, 진짜 귀찮게 하네 진짜. 아, 진짜. 왜 앞문 열면 뒷문 안 열리는 거야? 아하, 여기 있네. 징순이 녹음기 찾았또요. 오뇨뇨뇨뇨뇨.
창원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를 왜 왔냐면 디저트를 먹으려고 왔는데 구구단 춤 있죠? 이거 있잖아요. 이 가게에서 그 춤을 추면 튀김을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온 김에. 근데 왜 춤 연습을 아예 안 했는데? 이치 나 이치 이가니 이시나시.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그 인스타에서 그 구구단 춤 추면 튀김 무료 있는 거 보고 왔는데 아직도 유효하나요?
네. 끝났긴 한데, 네.
아, 끝났어요?
아, 하신다고 하시면 저희가 네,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혹시 채널명이?
도징징이라고요? 보셨나요?
네. 그 알고리즘 떠가지고 몇 개 봤었는데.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 지금. <laughs>
<clears throat> 이거 하려고 창원에 온 겁니다. 공짜 튀김 못 참지? 이야, 제가 떡볶이는 오뎅을 많이 달라고 했고 순대는 허파 달라고 했고, 근데 하나 아쉬운 게 펩시 제로? <clears throat> 사장님, 이건 쌈장이에요?
네? 네, 쌈장.
이건 어디?
서울 분이시라고 저희가 밑에 쪽은 쌈장을 먹거든요. 근데 네, 소금도 있습니다.
아, 순대.
소금
아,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아, 쌈장. 아예 그러면 여기 오시는 분들 소금 달라는 얘기 한 명도 안 하세요?
진짜.
아, 그래요?
네.
아, 쌈장이 좀 다르네.
아까 춤추셔가지고 작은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 그리고 저는 튀김을 떡볶이 소스에 찍지 않습니다. 그거는 튀김 모르는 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튀김은 무조건 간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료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밥을 먹고 튀김을 무료로 받고 운전할 때 목마를까 봐 음료수도 챙겨주셨습니다. 자, 먹었으니까 또 바로 광주로 가야죠. 광주 갔다가 서울로 가는 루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눈부셔. 운전 초보자인 분들에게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다 앞에 있죠? 운전석에 이거 선 바이저. 여기 해가 떴다 그러면 이거를 빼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 공간이 있죠. 여기 이쪽에 해가 뜰 때가 있단 말이야. 이거를 좀 빼면 돼. 좀 뒤로 빼. 그럼 살짝 빠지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씨, 됐네. 아씨. 꼭 선글라스는 하나씩 챙겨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지겹다, 지겨워. 또 기름도 넣어야 돼? 아우! 대화 좀 하면서 가야겠다. 안 그러냐, 징징아? 지겹지 않아? 이 정도로 지겨우면 어떡하냐고. 네가 해봐. 지금 너는 그냥 가만히 옆에 앉아서 가는 거잖아. 그러면 기차에 탔어야지. 애초하지 말고. 오징어 새끼 주제 뭘 말이 많아. 지도 오징어 닮았으면서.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사천휴게소인데 근데 지금 잠이 쏟아집니다. 또 1시간 정도만 자고 가려고 하는데, 아, 밥을 먹어서 그래. 1시간만 딱 자고 다시 출발해보죠. 아, 죽었다. 현재 시각 6시 32분 광주 광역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존나 힘들다 진짜. 이제 광주를 찍어서 이제 다시 이제 서울을 가. 야, 왜 이렇게 늙었냐? 오늘 뭐야? 광주로 와서 뭐 할 거냐? 광주에 또 제가 잘하는 맛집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를 먹으러 왔거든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도징징 씨, 뭔 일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언제 왔어?
혼자요? 혼자 왔어요.
뭐 미션 걸려서 왔어?
아니에요. 저는 여기서 버거 한 2개만 포장해 가려고 하거든요. 2개 포장하고 이제 바로 서울 가게요.
일부러 버거 먹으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아, 광주 맛집 여기잖아요.
어메, 어찌했을까 먹고 가.
우찌스카이! <laughs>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러게 생겼네. 우지 뭐?
<laughs>
그럼 지금 이제 터미널로 가?
아니요, 이제 차 타고 서울 가요, 바로 이제.
아, 차 갖고 왔어?
예, 여기 주차해놨어요.
하루에 다 돈다고?
예, 제가 운전해서 될 것 같아요.
그게 말이 돼? 어메, 안 피해. 얼굴이 지금 진짜 피곤해 보이네.
얼굴이 지금 마탱이 갔어요. 짜잔.
아, 음료수라도 하나 담아와. 아, 내가 서운해서 그래.
아이, 괜찮습니다. 그래요?
그래, 하나 이렇게 먹고 싶은 거 담아.
그러면 하나만 가져갈게요.
두 개 담아도 돼. 바로 가?
예, 바로 가야 돼요. 또 이제 서울 올라가려면. 예, 수고하세요. 나중에 또 올게요.
예!
예, 광주 최고의 맛집 봉구수밥버거 박림점에서 이렇게 햄버거 2개와 음료수를 하나 가져갑니다. 지금도 살짝 출출하긴 한데 먹고 가면 또 아까처럼 바로 잠이 올 것 같아서 먹고 가지 못하겠어요. 자, 이제는 서울을 가야 되는데 과연 서울이 얼마나 걸릴까요? 3시간 43분, 10시 반 예상이에요, 도착이. 그러면 천천히 부지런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간다! 예! 무등산입니다. 광주로 오긴 왔는데 밥만 먹고 가는 게 조금 뭔가 아쉬워서 여기 무등산에 왔습니다. 이야, 아, 공기가 확실히 다르다. 오늘 컨셉은 우리 시청자분들과 또 하지 못하는 전국 일주 여행이니까 무등산이라도 보여드려야 되지 않나 싶어서 왔는데 이렇게 뭐 볼 게 없으면 괜히 왔네, 샹.
막상 오니까 공기는 좋네요. 새소리 들리세요? 와, 이게 자연이다. 군대 온 것 같아. 와, 군대 생각난다. 군대에서 하루 일과 끝나고 샤워 다 하고 전투화 닦으면서 애들이랑 수다 떠는 딱 그 향수 같아. 뭐하냐 여기서? 예, 무등산이었습니다. 바로 그럼 서울 가시죠. <laughs> Let's go. 자, 지금 8시 2분이고 도착 예정 시간은 11시 25분입니다. 293km 남았는데 지금 문제가 그게 아니에요, 지금. 아니, 아까 기름 넣었는데 또 넣어야 돼. 아, 기름통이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아! 여러분 뭐 재밌게 보고 계시죠? 마지막입니다. 달려보고 얼른 24시간 안에 도착해보도록 하죠. 그 전에! 조금씩 또 졸음이 오네요. 여기서 마지막 한 번 쭉 가는 것보다 30분이라도 눈을 붙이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또 잠깐 꿈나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뵙죠. 도바. 아, 돌겠네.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몇 번 자는 거야 대체 차에서. 아, 지겨워. 30분 잔다는 게 1시간 잤습니다. 9시 45분입니다. 집까지가 2시간 반 걸려요. 이걸 내가 지금 왜 하냐. 하지만 해야지. 그래도 해야지. 마지막 2시간 30분 223km 다시 한번 달려보죠. 배가 너무 고파서 천안 휴게소에 왔습니다. 또 천안 제 고향 아니겠습니까? 이야, 라면이랑 아까 봉구스 밥버거의 밥입니다. 배고파서 못 가겠어요. 와, 아니, 생각을 해보니까 빨리빨리 돌아다녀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 동네 맛있는 것도 못 먹고 온 것 같아. 또 여행의 묘미는 휴게소 음식 아니겠어요? 그래도 24시간 안에 도착할 것 같아요. 대단한 거는 저 도르테가 버텨주고 있다는 거예요. 한 15년 된 차인데 아우 잘 나가네. 차 바꿀 필요 없겠는데? 어쨌든 이거 돌아다니면서 느낀 건데 그냥 가까운 데 가셔라. 네, 뭐 2박 3일 있는 그냥 부산이든 제주도든 뭐 가신다면 가셔라. 이거는 체력적으로 엄청 힘들고 진짜 굳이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정리가 되고요. 여러분이 보셔도 좀 고생한 것 같죠? 그러면 좀 구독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디어 서울에 입성했습니다. 와, 이제 시각 이제 12시 5분인데 광주에서 출발을 했을 때 딱 찍힌 키로수가 300 몇 킬로였어요. 그거 보고 와, 진짜 군생활 같다. 아, 진짜 앞이 너무 깜깜하다 했었는데 결국 끝은 있구나. 끝까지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1시 10분입니다. 어제 2시에 건대를 갔어요. 23시간 50분 만에. 뭔 소리야 이게. 22시간 50분이잖아. 중간중간에 막 그런 말 했잖아요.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 근데 시간을 돌이켜보고 한번 싹 훑어보고 집에 도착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똑같습니다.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돌아다닌 계산을 해봤는데 총 1209km를 돌아다녔습니다. 오늘 하루에 1209km를 대한민국을 돌았습니다. 열심히 한나 기특해. 열심히 한나 칭찬해. 축하해. 고생했어 진선이. 주유비는 총 15만 2천원 정도 주유비를 했고, 톨비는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대략 5, 6만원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거기다 식비 대략 한 3만원 초중반대 나온 것 같습니다. 총 오늘 그러면 한 20만원 정도의 지출을 했고, 22시간 10분의 시간을 썼고 1209km의 거리를 돌아다녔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진짜 재밌었어요. 잠은 정확히 2시간 40분 정도를 잤고, 그러면 완전 돌아다닌 거는 한 뭐 17시간, 8시간 정도 돌아다녔네요. 차 안에서만. 뭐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을 해봤다는 컨셉으로 전국 일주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맨날 집, 회사, 집, 회사 다니시느라 시간도 없고, 주말에 어디 가자니 또 피곤하시고 시간 아깝고 좀 쉬고 싶고 그러신 거를 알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다녀봤는데 어떻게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재밌으셨기를 바라고, 또 이런 컨텐츠가 또 있으면 여러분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 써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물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씻고 바로 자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또 봐.